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하는 마인드를 좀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생각보다 썸을 잘 탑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할 이야기는 연애를 잘하는 사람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애를 잘 시작하는 사람, 썸을 잘 타는 사람, 이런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첫 번째입니다. 수단을 가리지 않습니다. 주변에서 막 여미새, 남미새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. 어떤 방법이든 이건 나랑 안 맞아, 안 해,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. 일단 해보고 생각해요. 일단 만나보고, 일단은 시도해보고, 일단은 해봅니다. 그게 헌팅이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뭐 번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여행을 가서 헌팅하고 번따하고 <laughs> 아니면은 소개팅, 친구들에게 계속 해달라고 하는 거죠. 누가 주선을 해주든 망설이지 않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어플도 있죠. 요즘은 막 소모임 어플이라든지 취미를 공유하는 어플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있어요. 동네 친구 찾는 어플 위피라는 어플도 있더라고요. 아, 위피에는 무료 통화도 있어요. 오, 어플이 조금 무서울 수 있는 사람도 목소리 들으면 그래도 이 사람의 진정성이라든지 이런 걸 알 수 있잖아요. 괜찮네요.
뭐라도 해야지.
<laughs> 연애가 하고 싶으면 연락해. <laughs> 두 번째입니다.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하는 마인드를 좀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생각보다 썸을 잘 탑니다. 여유가 있어 보여요. 아, 내가 이 사람 아니면 안 돼. 이 소개팅 아니면은 난 안 될 거야. 나 이렇게 만나는 거 아니면 난 너무 어려워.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이게 상대한테 보여요. 아, 뭐 되면 좋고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라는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 소개팅이 안 돼도 또 다른 데서 찾아보면 돼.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무래도 상대 쪽에서 뭐가 있나? 이 사람 되게 여유롭네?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.
되면 좋고 아님 말고의 모습을 보여주면 상대방이 오 쟤 뭔데 자신감 쩔지 뭔가 있나보다 하고 빠져들 수도.
네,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끊고 맺음을 잘합니다. 결단력이 되게 좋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. 상대가 미지근하면 막 발을 동동 구르지 않아요. 부담스러워? 그럼 내가 좀 기다려볼게. 부담스럽지 않게 우리 관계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어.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. 상대가 애매해요? 그럼 안 해. 상대가 아, 우리 조금만 생각을 해볼까? 라고 했을 때 미련을 갖지 않습니다. 그리고 느낌이 얘는 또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면 그것 또한 붙잡고 있지 않아요. 사람을 만나다 보면 내가 이 사람을 놓치는 게 너무 아쉬운 거야. 아니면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이랑 난 잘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. 이러면은 상대가 조금 애매하게 나와도 내가 계속 희망의 회로를 걷거든? 이것도 나한테 시그널을 보낸 게 아닐까. 그런 희망 회로를 좀 갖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희망 회로가 별로 안 돌아가. 이 친구들은 그냥 보고 아, 아니네. 또 다시 돌고 돌아 1번, 2번이 반복되는 거죠. 이 경험치가 쌓이잖아요. 이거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.
왜냐면 여러분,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 유지하는 건 사람마다 각기 많이 다르고 방법이 다르고 맞춰가는 과정에서 마찰이 많이 있을 수 있지만 시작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은 계속 써먹을 수 있어요. 썸을 잘 타거나 연애 시작은 잘하는 애들이 있잖아. 그런 애들은 그 방법을 아는 거야. 어떻게 해야 이성을 꼬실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시작을 할 수 있는지 여러 번의 실패와 여러 번의 거절과 여러 번의 좌절을 통해 얻어낸다는 거죠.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루틴이 잡히기 때문에 시작 잘 할 수 있다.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깜찍한 윙크 V 소나트 한 번에 깨꼬닥 나 또 기절 또 광대 승천 남.